사도행전 4장 23절로 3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여러분 추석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아멘. 예, 우리 이방 땅, 우리 이방 땅은 아니지만 <laughs> 우리 한국에 있지 않으니까 명절이 잘 우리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속으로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 풍요롭게 한가위를 맞았던 그것을 기억할 때 마음에 이렇게 기쁨이 다가오는 것을 느낍니다. 자, 오늘 저는 초대교회의 합심기도라는 이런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전 미문에서 우리 사도행전 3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우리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이런 사람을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고쳐주는 그런 사건이 생기죠. 그 사건 이후에 우리 두 사도, 우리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가 솔로몬 우리 행각에 들어가서 설교를 한 이후에 여러분 공회원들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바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을 받고 이제 석방된 후에 바로 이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합심으로 기도하는 그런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투옥됐을 때 우리 신문을 받게 되는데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도 말라는 이런 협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합심하여 기도하였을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더욱 힘쓰는 그런 삶을 살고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초대교회가 세워지자마자 여러분 위기의 상황을 맞았지만 온 성도가 합심하여 기도하는 이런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불과 모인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들이 택한 신앙은 모두 다 위기가 닥치니까 함께 모여서 합심 기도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바로 이런 내용이 바로 합심기도입니다. 합심기도. 우리도 교회에 무슨 일이 있으면 늘 토요일마다 기도하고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또 성전에 모여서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의 기도의 자세고 신앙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가정에 큰 문제가 있는데 가만히 앉아 있을 사람은 없습니다. 자녀에게 큰 여러 가지 앞길에 무슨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놓고 가만히 앉아 계실 부모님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려나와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보면 끝부분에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 기도를 마쳤을 때 모인 곳이 진동했다. 이 기도를 끝냈는데 모인 곳이 진동했다는 것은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셨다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복음을 전하더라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 기도회를 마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초대교회 합심기도했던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성도가 핍박을 받을 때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4장 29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핍박을 받았는데 바로 당시 정치 지도자들은 바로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산헤드린 공회원들은요, 직책이 아주 높습니다. 대제사장이었고 그 정치 지도자가 종교 지도자까지 겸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우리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어떤 위협을 받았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4장 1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위협을 받았어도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지금 합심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핍박은 어떤 형태를 가져올까요?
여러분, 움츠려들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담대함을 주어서 그것에 맞짱 뜨는 이런 나가서 오히려 더 큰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이게 성도지 않습니까? 움츠리고 뒤로 물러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내 마음에 합당하지 않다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에스더서의 에스더도 그렇게 얘기했죠. 죽으면 죽으리라. 바로 이런 담대한 신앙이 이 성도들에게 막 움터 나오는 겁니다. 기도할 때마다, 합심기도할 때마다 나가서 죽으면 우리 죽으리라, 이런 마음으로 담대하게 더 복음을 전합시다 라는 이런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핍박과 고난이 올 때는 더 연합해서 더 아름다운 기도를 이루게 되죠. 지난 9월 30일 날 우리 뉴스에 보니까요, 미국에서 연합 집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미국 워싱턴 링컨 기념관 앞과 네이션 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이션 몰에서 수만 명의 크리스찬들이 모여서 회개 기도와 국가를 위한 이런 중보 기도를 드리면서 기도하며 행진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며 행진을 했다는 것은 참 우리가 시내에서 가끔 1년에 한 번씩 우리 이제 행진을 하는데 아마 기도하며 행진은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기도하며 행진을 했는데 그 주제의 말씀이 우리가 항상 붙들고 기도하는 역대하 7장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행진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확진 환자가 생겼고 가장 많이 우리 확진된 환자가 죽은 나라입니다. 지금 현재 보니까 미국의 확진자 수가 749만 명입니다. 그리고 사망자는 21만 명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749만 명, 750만 명 정도 되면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한 6분의 1 수준이 벌써 감염됐다. 굉장히 큰 숫자죠. 여러분, 나라가 어려울 때 크리스찬들이 모여서 회개기도와 중보기도를 드렸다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이 나와서 회개기도를 했다. 역대하 7장 14절의 말씀을 붙들고 회개했다. 거기에 보면은 우리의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낮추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내가 이 땅을 고쳐주리라. 이 말씀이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악한 이런 우리들을 우리 회개합니다. 우리의 행위를 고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땅 고쳐달라고, 이 땅의 모든 악한 우리 행위들을 고쳐달라고 그들이 기도하며 행진을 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참 굉장히 많은 보는 이들도 함께 기도에 동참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최근에 대한민국을 보면 어떻게 됐죠? 우리 연합 집회를 했어도 이제 다 교회 탓으로 확진 환자가 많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모이지를 못하게 하고 비대면 예배, 이렇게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못하게 하고 너무 현실적으로 잘 맞지 않는다. 이것을 통해서 뭘 느끼냐면은요, 한 나라를 움직이는 정치 지도자들은 특별히 하나님 믿는 사람이어야 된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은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대통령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그러고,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연합해서 우리 거리에서 기도하며 행진을 하게 허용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예배도 비대면 예배, 성전에 나와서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거리에 나가서 우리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합심으로 기도하기도 못하게 한다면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는 하나님이 없는 이런 나라를 운영하고 있다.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나라를 운영하고 있다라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어떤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에 손을 얹고 대통령 선서를 하고 그 말씀에 입각해서 나라를 치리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하다. 믿는 사수는 그렇게 적은 나라가 아닌데 세계에서 큰 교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나라인데 정치 지도자만은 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정치 지도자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예수님을 몰라서 제자들을 위협했다는 겁니다. 이게 2000년 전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2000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있던 그 이야기가 지금 현재 한국에서 하나님이 없는 나라를 운영하고 있다라는 것은 바로 2000년 전 이 산헤드린 공회원과 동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위협해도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복음 증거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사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 어떤 때는 전하고 어떤 때는 전하지 말라는 말이 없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하나님이 이 시대에 모든 나라 모든 민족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한 것은 시대가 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말세에 살기 때문에요. 우리는 좀 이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이름으로 병고침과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4장 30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손을 내밀었다는 것은 병든 자에게 손을 이렇게 내밀어 뻗치는 것과 그리고 특별하게 목회자에게는 우리 환부의 머리에 손을 얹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런 기도의 자세, 바로 손을 내밀었다는 겁니다. 이때에 병이 치유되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인하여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게 해달라는 이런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게 해달라는 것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할 수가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 인간을 통해서 기사와 이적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하나님의 영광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표적 같은 이런 기사와 이적으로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세가 우리 지팡이로 바위를 쾅쾅 쳤을 때 바위가 쾅 열리고 생수가 샘솟이 솟아올랐습니다. 하나님이 하셔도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 사람을 통해서 지도자를 통해서 그렇게 행했던 것, 기사와 이적을 나타냈던 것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그런 기사와 이적들이 너무 많죠. 여러분, 바로 이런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 바로 놀라운 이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마가복음 16장 18절에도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우리 교회에서도 이런 역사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 아픈 분들에게 기도하면 낫는 역사들. 이거는 기도하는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부흥은 기도로부터 옵니다. 믿으십니까? 예, 기도로부터 온다. 열정적이고 뜨거운 기도를 이루는 사람일수록 신앙의 부흥을 우리 불을 붙이는 사람이 됩니다. 기도가 뜨겁고 성령에 충만한 가운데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치유되고 전도와 선교가 불릴 듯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신앙의 타락도 기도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인정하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자기 중심적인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기도만 하고 다른 기도는 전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기적인 기도라고 합니다. 이기적인 기도. 자기 기도. 처음 여기 교회에 입교를 해서 한 1년, 2년, 3년까지 지나면서 자기 기도만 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신앙이 성숙되지 못해서. 그렇지만 그 이후까지 계속 자기 기도만 하고 다른 사람이나 중보 기도를 안 한다면 이런 신앙의 성숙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예. 바로 이 이기적인 기도, 자기의 이런 자기 기도만 하는, 자기 아집만 이런 나타내는 이런 기도를 할 때는 오히려 기도의 후퇴로 인해서 부흥의 역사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런 사람, 우리 모든 것을 풍족하게 가졌다는 이런 사람들에게서 간혹 이런 신앙이 나타나죠. 예, 무슨 신앙이냐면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 거. 예, 기도를 아예 중단하는 역사들. 이런 것이요, 이기적인 기도의 삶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뭐가 후퇴돼요? 부흥이 후퇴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 사람에게서는 기사와 이적을 기대할 수가 없고 기도 응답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자아가 아직 살아있는 사람이다. 자아가 살아있다. 여러분, 자신의 자아가 죽지 않으면 여러분 구원을 얻을 수도 없고 새 생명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바로 이 자아가 죽은 사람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이 성령의 충만한 사람이 나가서 기도할 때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고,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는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기도하는 역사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복음 증거할 때도 우리 상대방이 그 말씀을 조금 어눌하게 전했다 싶었는데도 그 사람이 예수 믿겠다고 나오는 그런 역사는 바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겠습니다. 여러분, 본래 우리 교회는요, 성령의 충만한 교회입니다. 온 교회가 성령에 충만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교회가 우리 오세아니아 지역에 32개의 교회가 세워졌고 4개의 교회가 중국에 세워졌습니다. 제가 우리 담임 전에 선임 목사님한테 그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 교회를 4개 세웠다는 거예요. 중국에 다니시고 저 소련까지 다니시는 걸 봤거든요. 그런데 그냥 다니시는 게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다니셨기 때문에 바로 그곳에 교회를 세우라, 이곳에 교회를 세우라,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32개의 오세아니아 총회 내에, 오세아니아 총회 전 지역에 섬나라에 이런 대도시마다 지교회가 세워졌다는 것, 우리 인간 스스로 우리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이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년 가까이 부르짖는 이런 기도를 통해서 251가정에 영주권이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었죠. 시드니 사회에 아주 big news였습니다. 아주 큰 뉴스. 진정으로 자랑거리였죠. 251가정이 동시에 영주권이 나와서 아주 기쁨과 아주 그냥 흥분한 이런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교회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 교회는 성령 행전학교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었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기도를 드리는 이런 사람들로 변화되게 됐습니다. 특별히 온 한인 사회와 이 호주 전체에 있는 모든 한인 사회의 교회들, 모든 사람들이 우리 교회 이 성령 행전학교에 참석을 했고, 하물며 한국에 계신 또 미국에 계신 어떤 분들도 여기 성령 행전학교에 참석해서 큰 은혜를 받고 변화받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은 바로 이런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이 시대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시는 거예요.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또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사랑으로 섬길 때 그런 사람들이 변화되어서 더 예수 안에 우리 깊게 거하는 이런 지체들로 변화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을 들어 쓰신다고 했는데요. 우리 사무엘상에 보면은 다윗이라는 이런 소년이 등장합니다. 사울이 범죄해서 왕위를 다른 사람에게 주겠다고 사무엘에게 이제 이새의 아들들에게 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기름불에다가 기름을 넣은 이런 기름불병을 들고 이새의 집에 가죠. 그런데 이새의 아들들이 7명이 쫙 섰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이 앞에 선지자 앞에 딱 섰는데 이 사람은 아니라, 이 사람도 아니라, 아니라 7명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한 말이 무엇이죠? 너희 집에 또 아들이 있느냐? 그랬더니 말째가 있는데 지금 양을 치는 곳에 있다. 빨리 데려오라. 그래서 데려왔는데 바로 이 사람이다. 기름을 부어라 해서 기름을 부었더니 기름 붓는 즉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냐면 사무엘상 16장 13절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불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야훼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자, 그러면은 야훼 영에 크게 감동된 이 소년 다윗이 어떤 일이 났습니까? 우리 이후에 17장에 사무엘하 17장에 보면은 우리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하는 곳에 형들에게 점심 딜리버리 가죠. 예, 점심을 싸가지고 딜리버리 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요, 골리앗 장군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모독하는 막 이런 말을 하나 들은 거예요. 근데 이 안에서 막 의분이 생겨 일어나서 예, 내가 나가서 싸우겠다고 합니다. 이게 이 사울이 가상히 여겨서 자기 뭐 이런 갑옷을 다 입히고 투구도 쓰고 칼도 차여졌는데 도저히 맞질 않아서 벗어버리고, 예, 어떻게 했습니까? 시냇가에 가서 우리 돌 5개를 이 호주머니에 넣고 물맷돌을 들고 이 골리앗 앞에 나가지 않습니까? 참 얼마나 담대합니까? 17살 먹은 소년이 이 거대한 이 3m가 넘는 골리앗 앞에 달려나갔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17장 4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자, 이 사람에게, 우리 다윗에게는 성령의 영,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다. 그리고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 다윗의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힘으로 싸우게 되는 거잖아요. 예. 자, 사무엘상 17장 48절 하반절과 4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땅에 엎드려지니까 빨리 달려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골리앗의 허리에서 칼을 뽑아가지고 목을 치는 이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참 엄청난 일이 생겼죠. 17살 먹은 소년이 가장 힘세고 키가 3m가 넘고 온몸에 갑옷으로 무장을 하였고 손에 든 창은 베틀채 같았고 이런 사람인데 성령을 받은 17살 먹은 소년 다윗이 바로 이 만군의 이름으로 나가서 골리앗을 한 번에 물맷돌 하나에 정확하게 이마에 꿰뚫게 해서 쓰러뜨렸다는 겁니다. 온 이스라엘 군대가 한 번도 나가서 대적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블레셋 군대를 우리 향해서 벌벌 떨던 이 순간이 순식간에 우리 전쟁에서 이기는 역사로 바꾸게 합니다. 이를 통해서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라는 이런 노래가 나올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령에 충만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을 때 전쟁터에 나가면 바로 이런 역사가 생깁니다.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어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고 이 주변 나라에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건 사무엘하 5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내가 나가서 싸우리까? 라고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을 들었을 때 우리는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이 되죠. 아니, 나가서 정권이 왔으면 반드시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왜 싸우리까? 라고 물어볼까? 그런데 나가서 싸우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이리라. 나가서 전쟁에서 이깁니다. 그런데 똑같은 자리에 또 그 자리에 블레셋 군대가 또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나가서 군대를 입고 그 자리에서 또 나가서 싸우면 되는데 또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나가서 그들을 치리까? 그런데 이번에는 말씀을 다르게 해주는 겁니다. 이번에는 그들의 뒤로 돌아가서 매복하여 있다가 뽕나무에서 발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하라. 참 하나님 작전을 주셔도요, 기가 막힌 작전을 주셔가지고 연전연승, 지는 법이 없이 이기게 만들어서 다윗 왕 시절에 이스라엘 왕국에 가장 크게 확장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섬김이 엄청났죠. 4,000명이 넘는 이런 성가대를 조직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그 나라는 살 수 없는 그런 백성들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 갖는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한 나라 국민 전체가 성령 충만으로 만들었고 외세가 침략하지 못하는 놀라운 사람이 바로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우리 사업장의 일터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이 우리 사업장 운영한다면 아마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성령이 이거는 하지 말라, 하면은 안 된다, 오늘은 여기로 가라, 이렇게 인도함을 받는다면 그것은 아마 틀림없을 겁니다. 사업장 운영도 그렇게 될 거고 자녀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기도하는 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문제가 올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은 뭡니까? 모여서 기도하라는 사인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려웠습니까? 문제가 생겼습니까? 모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화요일 날 보니까 여러분들 모여서 기도하시고, 또 수요 저녁 예배 나오셔서 설교 마치고 또 기도하시고, 또 금요일 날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시는 것은 여러분 분명한 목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기도의 목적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과 덧입혀서 기도한다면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기도하는 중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성도가 모여서 함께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한다면 우리 교회의 품은 비전과 목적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교회 문제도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주신 사명은 이 오세아니아의 모든 섬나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지어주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것이고, 또 어려운 이웃들 사랑으로 섬기고 가까운 마을에 우리 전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 주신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합심기도라는 이 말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교회에 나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나와서 합심기도하고 우리 여러 가지 문제를 제시할 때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여 우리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합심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도하며 우리 복음 전파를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환우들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환우들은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우리 있는 자리에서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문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한번 기도해서 문제가 복이 되는 역사를 이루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